손 이게 고수들은 손 잡아보면 알잖아요.
바로 알죠.
어떻습니까?
아, 손이 생각보다 부드러우신데. 그러면 눈 안 감고 전혀 위협적이지 않게 딱 버티겠습니다.
네. 자, 가볼까요?
유니폼이 눈에 딱.
네. 저희 오늘 저희도 오늘 새로 맞췄거든요.
야, 처음 봤어요.
제일 궁금한 게 왜 속옷이 안 비쳐요?
웬만하면 다 비치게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다, 비치게 있는 게 아니에요, 원래?
이게 왜, 이게 왜 이렇게 비쳐요, 이게?
거의 다 비치네.
저희는 등번호도 없거든요.
우리 그냥 거의 내복이에요.
뭐야, 이름만 있어.
아, 등번호보다 이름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아,
형 뒤에 좀 한번 볼 수 있어요. 뒤에 어떻게?
아, 예, 뭐 이렇죠.
뒤에, 뒤에.
우와, 번호도 있고 협찬도 되나
협찬 아래 협찬 아래 위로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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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인 거 보니까
등번호 없는 운동복 이름 봤어.
예, 예. 그, 저, 그, 그러면 베스트 일레븐 팀 소개를 좀 간단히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해주시고 한 분 한 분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레븐 연예인 축구단에 이제 제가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부단장의 우리 김영일.
예, 안녕하세요.
예.
부단장님.
우리 유도 금메달리스트 김재엽.
김재엽! 아, 팔팔 올림픽 육십 킬로그램급.
예.
아니, 김재엽 선수는 우리 쪽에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진짜 잠깐만, 섭외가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요.
우리 쪽 유도 비었습니다.
아,
어, 그렇네요.
유도만 없어.
후배들, 후배들이 원체 잘하니까.
아, 오늘 한번 좀 보고 저희가 물밑 작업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근데
예.
몇 번 봤어요. 보니까 참 허당들이 많더라고. 그게, 아, 이제 그게 뭔가 하면 세월이, 세월이 많이 묻어 있구나, 이제.
정확하게 짚어주세요.
근데도 지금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사실 박수 치러 왔어요.
어. 예. 아니, 박수보다도 만약에 여기서 한 명이 빠지고 내가 들어가야 된다면, 만약에 여기서 한 명이 빠지고 내가 들어가야 된다면.
네. 허재요, 허재.
허재.
허재요, 허재.
허재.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는 거기에 반론을 제기합니다.
아, 아닙니까? 아닙니까?
저는 어쩌다FC 팀에 제일 귀엽고 제일 사랑스럽고 격려해주고 싶고 누군가가 막 해주고 싶은 사람이 허재.
네. 어. 예. 허재. 어머, 어머. 이렇게도 다르네.
형 잘 들어.
어, 알았어, 알았어.
너무 사랑하니까.
예.
그리고 배우 배도환 씨.
예, 그리고 배도환 씨.
예.
아,
한때는 수정형하고 친구였습니다. 첫사랑에서.
배, 배역, 배역으로.
드라마에서. 드라마에서.
그리고 이제 아시아계를 넘어서 세계 아, 이 무술 감독 우리 정두홍 감독.
왔네, 예, 예. 야, 소리 없이 뒤에서 지금.
근데 예전에는 사실은 날아다녔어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이 온몸에 테이핑을 안 하면 다니질 못할 정도로.
예.
아니, 그리고 우리 정두홍 감독님이 그 몽환되게 때리기 대가 아닙니까?
아, 이, 이 행동이나 어떤 모션이 한 번씩 나올 때마다 모든 사람들이 깜짝깜짝
네네. 예.
아, 근데 저희한테도 김동현 선수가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십시오.
놀라요. 예.
예.
현역입니다.
아, 정두홍 감독 넘버가 칠 번이에요, 칠 번.
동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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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아.
일단 이게 중앙으로 좀 모실까요?
어, 두 번째, 예, 한번, 예, 예.
만나는
두 분 만나면 한번. 예. 자, 베스트 일레븐에 정동이 있다면 어쩌다FC 김동현이 있습니다. 약수 한번 좀 나누시고.
아, 너무 팬입니다.
예, 아,
너무, 너무 존경합니다. 특히 저는 어, 무술 영화를 보면서 제가 꿈을 키워왔는데 예전에 짝패란 영화 아.
네.
넌 그럼 안 돼야 이러면서 그런 싸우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어.
네.
너무 팬입니다.
손 이게 고수들은 손 잡아보면 알잖아요.
바로 알죠.
어떻습니까?
아, 손이 생각보다 부드러우신데?
생각보다는 약하다.
아니, 아닙니다. 저는 상당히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저 어, 살짝 그 저 어, 무술 경력이 그 얼마나 되는지 그 수치를 좀 합치면
근데 한 이십육 단.
합쳤어요?
네. 뭐 여러 가지 나와요.
이십육 단이요? 다 합쳐서?
이십육 단 태권도, 합기도,
합기도.
뭐 킥복싱, 뭐 격투기, 검도, 뭐.
킥복싱. 격투기, 검, 어머, 와, 이십육 단 나왔습니다.
이십육 단이면은 와이어 안 차도 돼. 그냥 날아다녀.
그냥 뭐 김동현 선수는
저는 갈색띠, 주짓수 갈색띠 단이 없어요.
단. 유도 몇 단?
유도 사 단,
유도 사 단.
태권도 삼 단,
태권도 삼 단. 복싱.
복싱, 사 단 제 스스로 저에게 줬습니다.
복싱은 단이 없어요.
사 단은 될 것이다.
아, 제가 사 단 정도 된다.
어,
동현이가 한 번도 태어나서 감독님 정타를 맞아본 적이 없대요.
저는
아니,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정타를 맞으면 케이오니까.
손에, 손에 맞고 케이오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
뒤통수 맞거나 무릎으로 맞았을 때만 케이오 됐어요. 주먹 맞아 케이오된 한 번도 안 됐어요.
다 피했어, 다 피했어.
다 피했죠.
네.
진짜 희한하게 다 피합니다.
그러면은 그 우리 동현이가 잘하는 거 그걸 한번 해보지 뭐.
네. 아, 해볼까요?
글러브
합을 짜고 제가
아, 글러브?
아, 글러브 들어왔습니다.
아, 그냥 그냥 이야기.
야.
피하는 거야?
세계 육 위, 세계 육 위. 그러니까. 예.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저는
동현이는 최초로 맞겠네.
저는 근데 어떠한 일에서 사람 때리지 않습니다.
네.
정말로.
근데 모아이니까.
다 끊습니다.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정말로 가만히 계셔도 다 끊어요. 절대 때리지 않아요.
진짜.
가만히 계셔도 다 끊어요. 절대 때리지 않아요.
진짜. 앞에서 끊었다.
절대 절대 나가지 않아요.
보였대, 보였대.
보였대.
보였어?
진짜 안 때린다는 거죠?
자, 뭐 동체 시력이거든요, 김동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저를 못, 저를 못 믿으십니까?
제대로. 믿겠습니다. 오늘 처음 했습니다. 오늘 처음 했는데. 오늘 처음 했는데.
어, 약간, 약간, 어, 그렇지.
저 올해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니죠, 서른아홉 살. 한참 어립니다.
저 쉰넷입니다. 어, 저 어르신이니까 어르신 말은 쉰넷이에요.
우리 정 감독도 나이가 솔찬히 먹었습니다.
그러면 눈 안 감고 전혀 위협적이지 않게 딱 버티겠습니다.
예.
자, 가볼까요?
너무
야, 이
너무.
겁이 너무 많아.
아니, 안 때린다고 말씀까지 하셨는데.
아니, 아니, 안 피하는 게 잘못된 게 아닌데.
야, 팀 기선제압이야 지금.
아, 눈알은 보호해야지.
이제 나름 보호해야지.
눈알은, 눈알은 보호해야지.
안 때리신다잖아.
알았게, 오케이.
동현이도 기회 줄 거야.
네.
네. 동현이도 기회 줄 거야.
네.
네. 근데 딱 그 앞에까지만 하시네.
안 됐어, 안 됐어.
야, 근데 진짜 머리.
야.
너무 놀란 눈이야 지금.
예.
못 피하기.
그리고 이 마지막이 막내 오랑캐 김지호 씨.
어? 오랑캐 아닙니까? 아, 김지호 씨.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어머. 아, 아 축구하시는 거.
일레븐의 유망주, 일레븐의 음바페, 오라카입니다.
음바페. 야, 음바페. 야, 어, 너무.
여기 특히 조금 이렇게 큰 소리 치고 늘 뭐 하는 게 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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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기.
네. 예.
이거 왜 이렇게 큰 소리만 쳐?
어, 마, 만기 형이 동생이세요?
만기라뇨, 만기라뇨.
동생이지.
오, 어, 만기 형이
동생이지.
어?
동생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누가 봐도 형이 형 같아.
어, 진짜요?
형이 형 같아.
아니, 재현이가 친구야.
여러분들 씨름이 이렇게 격한 운동입니다.
재현이가 친구야.
여러분들 씨름이 이렇게 격한 운동입니다.
만기 형이 한 살 동생이에요?
어, 저 하늘 위에.
머리.
대박.
만기가
만기 너무 어색한데.
만기
어색해.
저 죄송한데 이만기 씨로 해주시면 안 됩니까?
어색해.
저희한테는 주장이거든요.
야.
아니 다른 분들한테는 뭐 이렇게 선수, 감독, 씨 할 수 있는데 만기 정도는 예.
예. 와. 망. 우리 우리 좀 어려운 형님인데.
야 진짜 웃긴다.
예. 그래서 만기가 좀 더 보듬어주고.
아 주장으로서.
그렇지. 그냥 늘 해도 건아야!
어. 어.
이런 거보다 자, 그래 잘했어. 그 잘한 거야 지금. 어.
아, 그래야 돼.
이런 과정들이 있어야지. 안 그러니까
형님 좀 세게 들어 있어. 좀 세게 들어.
아니 형님 이태만 들어가 봐봐요.
만기가 문제구나, 막.
속이 천불나지.
아니 천불이 나면 안 감독님은 어떤 어떤 불이 날 것 같아?
그러니까 감독님은 경기가 우리한테 말을 안 하시잖아요. 말문을 닫아버려요.
아, 꼭 존대하시네. 어. 어색하다.
어떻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어, 만기 형이 꼭 존, 존대하고 여기서 만기야, 만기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이 그림 특이하다.
아 저, 잠깐만요. 야 만기야 이거 팔짱 풀어라. 야 만기야 이거 팔짱 풀어라.
아. 만기 형, 아, 이거 큰형님 오셨는데요.
근데 또, 아, 예, 아, 예, 아, 예.
우리 저, 어, 일레븐도 감독님 말씀 잘 안 듣고 이러면 벌금 같은 거 냅니까?
아
그런 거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저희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게 없어요. 어떡하죠?
오로지 와서 운동만 해라.
전혀.
어머, 어머.
근데 만약 지각했어, 지각.
예, 그냥 야단 맞습니다.
야단 맞고 야단 맞고
야단만 맞고. 강,
아, 회비는 내죠, 회비.
없어요.
없습니다.
아, 회비도 없어요?
예.
아니 그러면 그 유니폼은 누구 돈으로 맞춰 입었어요?
아, 그럼 뭐 특별히 뭐, 뭐 누구 돈이라기보다
네.
어, 아름아름으로
예, 다 이
협찬?
이렇게.
단장님의 능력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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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장님.
<laughs> 단장님의 능력으로.
아, 야, 정말. 우리 단장님 다 알아보셔가지고.
아니, 아시는 분 많잖아요.
아, 저는 감독이 단장이 아니잖아요.
단장이나 다름없지 뭐.
저희가 지금 열 번 모였는데 회비가 사백만 원 거쳤거든요.
와.
예.
다 회비로 뭘 하고 있어요, 저희가.
아니, 그 회비로 옷 좀 다 세 입으면 되잖아요.
아, 근데 이제
옷을 이런 돈으로 맞춘 게 이거예요.
맞춘 게.
누가 원단으로 엄청 남겨 먹는 거 같아요.
그런, 그런 거 같아, 지금 옷이.
저희가 본 대결에 들어가기 앞서서 팀워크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대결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선제압.
네네.
네네.
이거는 뭐 저 전체 승부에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만은 아, 이 팀이 정말 팀워크가 탄탄하다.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대결인데요. 자, 어쩌다 에프씨와 베스트 일레븐의 닭싸움 시간입니다. 예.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아니, 우리 지금 다리의 형편들을 보시고
아.
일부러 한 거네, 일부러.
체격의 조건과 이 체급적으로는 맞지도 않고 체급적으로는 맞지도 않고
야. 야.
이제 저희 홈이잖아요. 원정형이 오셨으면 뭐 따라가 주셔야죠.
사실 우리가 뭐라도 하나 해놓고 이겨놔야지.
그렇죠.
축구 저도 좀 괜찮기 때문에 뭐라도 해서 하나 이겨놔야 되거든요.
여보, 예. 예. 예, 이거 안정환 감독 아이디어거든요.
네네.
닭싸움 안 하면 두당 이십만 원이에요.
회비, 회비, 회비. 예, 회비, 회비 합니다. 예. 어, 이 대 이 대결이고요.
네.
삼 판 이 선승제로 세 번 대결합니다. 두 번 먼저 이기는 팀이 승자가 되는 거예요.
나에 맞춰서.
자, 그럼 작전을 따시고.
아, 일단 자신 있는 사람만 손 들어봐. 양신이 자신 있대.
닭싸움 자신 있어. 솔직히 닭싸움.
아야, 동현아, 너.
저요? 다른 분들 다칠까봐. 다칠까봐.
만기 형, 만기 형은.
그리고 둘, 넷, 여섯 되네, 이렇게.
삼전 이 이선승제니까 우리가 먼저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팀 하나가 만들어야 돼.
삼판, 이선승. 그래, 이렇게.
그러면
아니, 이렇게 둘이 나가.
이렇게 둘이 나가.
아니요,
안 되나? 그럼 이렇게 해.
무게가 많이 나와가지고.
아, 진짜?
네.
그럼 먼저 나가세요, 그럼.
그러면 기선 제압을 해.
어? 형이, 형이 먼저 안 간다고?
어, 당연하지.
알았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일 회전입니다. 양 팀에 두 명씩 나와주세요. 자, 두 명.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이쪽에 배동원, 김영희.
아, 이거 아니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뭐하나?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어쩌다 에프씨 되게 불공정한 것 같아요.
우리 어쩌다가 한번 이기려고.
자, 아, 지금 뭐 어쩌다 에프씨는 첫 번째 판을 양보할 수 없다는 자세인 것 같고, 어, 베스트 일레븐은 약간 좀 버리는 카드인 것 같아요. 예, 뭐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만.
아, 예, 예. 아,
예. 자, 다리 올리시고요.
자, 준비되셨나요?
이게 잡혀야 뭘.
아, 예. 아.
이게 잡혀야 하지.
자, 시작!
자, 첫 번째 대결.
일단 준혁이
첫 번째 대결. 첫 번째 대결입니다.
가, 그냥 가자.
자, 김영인, 김영인.
가, 그냥 가자.
자, 김영인, 김영인. 김영인, 김영인. 김영인 땅. 배도 김영인, 김영인. 김영인 땅. 배도, 배도, 배도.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야, 이 버리는 카드야!
자.
아, 하게 없어! 야, 이 버리는 카드야!
야, 버렸어.
버리는 카드.
버렸어.
버렸어. 버렸어.
버렸어 그냥.
아, 공격했어.
준혁이를
양신. 어쩌다 에프씨 승리!
아니 진짜 버릴 가졌어. 가만히 서 있었는데 끝났어.
자, 이제 양준혁, 김요한은 출전 못합니다. 그래요. 여기는 나오셨던 분이 계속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인원수가 적기 때문에.
네, 먼저.
자, 이제 두 번째 대결. 선수 입장. 자, 두 분씩. 입장. 자, 두 분씩.
자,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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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우리도 안 버릴 수 없어.
자, 여기 허재 진종오. 허재 진종오. 아, 여기.
그쪽은 정의 멤버가 나와야 돼.
여기. 아, 여기.
그쪽은 정의 멤버가 나와야 돼.
여기. 정두홍 김지호. 정두홍 김지호. 아, 이번에는 어쩌다 에프씨가 버리는 카드가 아닌가.
아, 저희 접대용이에요.
예.
접대용 카드 나갑니다.
그 이거 웰컴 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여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네, 자, 정두홍 김지호 선수가 나왔습니다. 일단 베스트 일레븐 어, 최수종 카드를 아끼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아, 저기 센데.
예.
남은 카드도 세거든요.
삼 라운드를 준비하시는 것 같고.
어.
네네. 아, 허재 감독이 예, 허재 선수가 어느 정도나 좀 해줄지. 예. 방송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버리는 카드.
사실 뭐 우리 허재 감독님이야 그냥 서 있는 것만으로도 고마우신 분 아닙니까?
네네네. 예. 자, 아, 여기는 사격과 그리고 농구가 만났고요. 여기는 어, 영화 감독.
오랑캐와 오랑캐와 무술 감독님이 만났어요.
오랑캐. 아, 예. 오랑캐와 무술 감독님의 조합입니다. 자, 과연 어떤 그림이 나올지. 자, 준비. 다리 올려주시고.
저기 또 승부욕이 있어.
가지도 못하는 거 아이가?
자, 종호야.
가지도 못하는 거 아이가?
자, 종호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내려. 나가, 나가. 자, 올리시고. 자, 이제 못 내립니다. 이제 못 내립니다. 이제 못. 자, 시작.
자, 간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괜히. 먼저 나가라고. 먼저 등 떠밀고 있는 허재.
야, 먼저 나와봐.
먼저 나가라고. 먼저 등 떠밀고 있는 허재. 자, 진종오 앞으로 갑니다.
가죠, 가죠, 갑시다, 갑시다, 가죠, 가죠, 갑시다, 갑시다, 가죠, 가죠, 갑시다, 갑시다.
이게 뭐예요?
아무라고, 아무라고.
허재, 허재. 아, 이게 뭔가요?
아무나 와, 아무나 와, 아무나 와, 아무나 와, 아무나 와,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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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무나 자, 아무나 와, 김지호 데려가고 정두
형 서 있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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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무나
아무나 와,
버텨, 버텨.
김지호 데려가고 정두, 김지호, 김지호.
아무나 와,
진짜 아무나
진짜 아무나 와도 쓰러뜨리는구나.
아무나 허재.
아무나 와도 쓰러뜨려.
지금 아, 베스트 일레븐에서 아무나 허재예요.
야, 아무나 와도 돼.
너무 쉽게 자, 일 대 일 동점. 이제 마지막 결승전. 승부를 가를 마지막 삼 전 누가 출사표를 던질지. 양팀 선수 입장해 주세요.
현택이 동현이.
결승전. 오. 야, 만만치. 사실상의 뭐 마지막 결승전이니까. 예, 결승전. 오. 자, 뭐 사실상 뭐 어쩌다 에프씨도 거의 에이스고요. 어, 베스트 일레븐도 에이스입니다. 에이스들끼리의 대결입니다.
수종이 형이 끝내죠, 수종이 형이.
닭싸움 아. 마지막 삼 차전 시작됐습니다.
야,
어, 탐색전.
작전, 작전, 작전.
작전, 작전.
자, 어, 지금 어디가 멀리 들어가는
뒤로, 뒤로.
저 체력.
오케이. 아, 지금 어디가 멀리 들어가는
뒤로, 뒤로.
저 체력.
오케이. 야, 뒤에서, 뒤에서. 오, 야, 뒤에서, 뒤에서. 오, 야, 김재혁. 김재혁 좋습니다. 김재혁 좋아요.
양동 작전.
야, 아, 만만치 않습니다.
와, 체력, 체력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게요.
약한 사람부터.
한 방에, 한 방에 보내야 돼, 한 방에.
자, 자, 김동현, 어, 그렇지.
한 번에 가야 돼.
이영태. 와, 김동현, 어, 그렇지. 이영태.
와, 이거 진짜.
김동현, 어, 그렇지. 이영태.
와, 이거 진짜.
오, 센데.
와, 세다.
위에서 눌러, 위에서, 위에서.
와, 세다.
아, 이거 체력들이 좋은데요.
왜 이래,
아, 몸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우리 한 번에 가야 돼,
예, 김재엽 선수. 아, 자, 붙었어요.
우리 한 번에 가야 돼,
예, 김재엽 선수. 아, 자, 붙었어요.
그대로, 그대로. 바로.
이영택의 점프가 대단합니다.
밀어내, 밀어내.
자, 김재엽 후진하겠습니다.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자, 외로운 싸움.
정타.
싸움. 김재엽.
동현이 많아.
아, 외롭습니다. 양궁, 양궁.
김동현만 잡아 일단.
쓰러지지 않는 김동현.
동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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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이.
김동현
김동현을 잡아야 돼.
도망다녀, 도망다녀.
둘 중에 한 명은 쓰러져야 돼. 그렇지. 김동현 쓰러지기 직전.
아, 김동현
도망가.
김동현을 잡아야 돼. 김동현.
아, 김동현이 못해요. 김동현이 못해요.
나도도 쓰러질 것 같아.
나도 본다, 나도 본다.
나더라, 그냥 김동현은 나더라.
어, 이상하다. 약간 이상하다. 약간 이상하다. 약간 이상하다.
김동현 쓰러지기 직전. 한 방이면 갑니다.
내가
한 방이면 갈 것 같아요, 김동현. 자, 이영택. 김동현 탈락. 자, 이영택, 김재엽.
다리 안 해가지고.
자, 테니스와 유도. 테니스와 유도.
메달리스트.
야, 전설의, 전설의 맞대결.
레전드, 팔팔년, 팔팔년.
자, 아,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자, 이영택 굉장히 잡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야, 이번에도 이겨야 돼.
김재엽. 야, 이번에도 이겨야 돼. 김재엽. 자, 아, 넘어졌습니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예.
어제 스포츠 시합 못하겠습니다. 체력이 아직도.
대단하다.
다리 올라오네.
아, 형은 왜 빨리 갔어?
축구 다 했다 이제 우리.
지금 지금 김재엽 김재엽 선수가 어. 최수종 씨한테 형님 왜 먼저 가셨습니까?
님은 가셨습니다.
왜 형님 왜 먼저 가셨습니까 하면서
아, 나의
아, 너무 빨리 갔어요.
너무 빨리 갔어 너무. 아, 근데 대단하십니다.
아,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놀랐어요. 수정 형이 삥 돌아가길래.
네.
와, 역시 작전이.
네.
그것만 안 했어도 이길 수 있었는데.
그걸 괜히 한 거야.
네네. 아, 살아 있습니다. 네. 자, 아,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짓기엔 또 이제 베스트 일레븐에 좀 너무 미안한 것 같아가지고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아니, 아, 아쉽지 않습니다.
아니, 여기다 한번 예, 이겨보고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홈팀만 유리한 거라면은 예, 너무 좀 미안한 것 같아서.
아니, 신부 입장전에 뭐가 너무 많네요. 혼인서야 부터 해가지고 뭐가 너무 많네.
그러면 어, 아, 단체전을 육 대 육으로 하는데 여섯 명을 지목, 지목하시면 그분들과 육 대 육으로 단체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체전.
허재 제일 먼저.
허재. 허재 나와주시고요. 허재.
형 아,
그런 거 아니지. 잘 불러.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진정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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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호 출격.
아, 이거 세트야, 세트.
동현이, 동현이.
동현이.
허당이야.
아까는 빼자고 나. 자존심, 자존심.
아니 근데 저는 자존심. 스쿼트를 많이 해가지고.
아 시끄럽다 시끄럽다 니는.
김동현 출격.
아 지면 되잖아.
자, 세 명 더.
경돈이?
불러 무조건 나가. 불러 나가.
불러 나가는 거지.
이번엔 심건호.
심건호.
이봉주.
이봉주. 자, 여섯 명. 자, 이제 단체전입니다.
야, 이거 축구 못하겠다 이거.
초반에 제가 빨리 한 명, 한 명을 끝내고 죽을게요.
네가 죽는다고?
아 이제 한 명을 같이 죽을게요.
그래, 자포 가자.
초반에.
일 대일로 자포.
저 자포, 제 자포.
야, 동현이는 놔둬 그냥. 놔두고 있어.
자, 단체전은 요 서클 바깥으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아웃입니다.
야, 미, 야 밀어내도 좋아, 밀어내기도.
마지막까지 살아있는 선수가 있는 팀이 야. 이제 승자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준비. 자, 시작됐습니다. 단체전. 자, 육 대 육 단체전. 자, 김동현 돌파. 자, 김동현 저돌적으로 김동현.
저는 어차피
너 왜 굴러 가서 그래?
자, 김
너 왜 굴러 가서 그래?
자, 김동현, 김동현.
밀어, 밀어, 밀어.
김동현 아웃.
뭐야, 야, 알았어.
김동현 아웃.
뭐야, 야, 알았어.
김동현
빨리 아니.
아, 심건호 탈락.
아이, 아이,
살아있어, 진정. 네, 진정. 야, 육 대 육, 육 대 육. 도망가. 허재 탈락. 자, 진정.
아, 이거 이거
김동현 탈락. 이봉주 탈락. 이봉주 탈락.
뭐야 이거?
도망다녀, 도망다녀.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죽었다.
자,
야, 종호야, 네가 다섯 명만 이기면 돼.
자, 오 대 일. 오 대 일.
야, 자존심 있지.
오 대 일. 자존심 있지, 자존심.
아유, 안 되겠다.
아, 베스트 일레븐 승리!
아니야, 쟤는 파울이야, 파울.
왜요? 왜, 왜, 왜?
어떻게 밀잖아, 손으로.
아, 손으로 밀었습니까?
안 밀었어, 안 밀었어.
안 밀었어, 안 밀었어. 안 밀었어.
아, 그러면 형도 밀었어야죠.
다시 했는데 밀었는데 세 명이 못 가라, 세 명이.